짠! 오늘은 저희 이제 대미레라고 해서 피부 미용학회에서 엄청 큰 학회거든요. 리프팅, 뿌띠, 그리고 탈모, 비만 여러 가지를 다 하는 학회인데요. 그 중에서 비만 세션에서 강의를 맡아서 달려왔습니다. 저랑 같이 오랫동안 일하고 있는 물리치료 선생님이세요. 오늘 같이 공부하려고 왔습니다.
너무 팬으로서.
근데 사실은 의사분들 앞에서 하는 게 제일 떨려요. 저보다 더 오랫동안 그 대관분들도 많이 오시기 때문에 방송국이나 다른 기업 강연들에서만 보여졌었는데 많은 의사분들 앞에서 강의를 하는 모습을 이제 거의 최초 공개입니다. 어제 한 새벽 네 시까지 정리하고 보내하다가 어, 헐레벌떡 뛰어왔습니다.
어,
좀 예쁘게 하고 왔었어야 되는데.
방송 뭐래?
우선은 들어가 봅시다. 저희가 항상 의료는 발전해요. 주사제들도 뭐 기기들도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리고 논문들도 계속 발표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의사들이 와서 하는 강연은 새로운 뭐 의학적 지식에 대한 업데이트를 발표를 하고요. 전 세계적인 수준의 업데이트된 방식을 진료를 해드리기 위해서 그거를 업데이트하러 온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부스들이 있어요. 새로운 약제나 기기들이 발표가 됐을 때 그런 것들을 교육하고 알려주는 세션들로 구성이 되고 있어요. 리리리리리 업체들, 전시업체 리스트, 다양한 제약회사들이랑 이제 기기 회사들, 뭐 화장품 회사들, 이런 회사들이 와서 전시를 합니다. 저는 여기 <laughs> 비만 세션 강의를 하러 왔고요. 비만 환자를 위한 운동 처방, 통증 환자들도 통증 없이 안전하게 살 빼기라는 게 부제인데요. 제가 또 사십 킬로그램 뺀 노하우가 있잖아요.
여기서 룩 한번 설명해 주세요.
룩을 여기 설명하라고? 어. 아, 이게 또 오늘 룩은 커리어 우먼 룩입니다. <laughs> 괜찮나요? 나름 이런 엣지를 살려서 <laughs> 이게 딱 힘, 자신감. 힐도 신었어요.
아, 아 이제 한다고?
delay 없이 정시에 시작한다. 사십 분 세션.
아, 오케이, 오케이.
다양한 이제 이게 유명한 써마지. 써마지 다 알죠?
완전 아프대요.
아, 써마지 아파요. 아픈 만큼 예뻐집니다. 그냥 늘 하던 대로 맨날 밥 먹듯이 하는 거니까 일탕하게 약속드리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종민입니다. 가장 편안하게 설명을 해주는 것 같은 연구입니다. 많이. 근데 제가 이때까지 왜 이런 질문 많이 해요. 어, 원장님 그러면 이때까지 통증 환자 여기 소감? 소감 여기서 얘기할까요? 아, 그래도 너무 홀가분하고 아쉬운 거는 없었어요. 저는 지나간 걸 늘 아쉬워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방송 짬바가.
혹시 말씀 걸어도 되나요?
아, 네.
저는 구독자인데.
아, 정말.
진짜?
오.
의대를 졸업하고 늦게 졸업하고 인턴을 하고 네네, 원래 유튜브로 우연히 알게 됐어요.
음. 아, 아, 너무 영광인데. 아, 오.
재활 뭐 운동법을 알려주는 그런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알고 보니 의사인 거예요. 올려놓으신 걸 되게 꼼꼼히 봤었는데 재활의학과 전문이고 뭐 수석 졸업하시고 우수 전공의에다가 오늘 사실 선생님 오, 오시는지를 어제 밤에야 프로그램 자세히 보고 알았거든요. 이분은 진짜 열심히 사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외모만 예쁘신 게 아니라 정말 인생을 정말 열정적으로 열심히 살아오셨구나. 어떻게 이렇게 다 갖출 수 있지? 롤모델이에요. 실물 어떤 거? 아, 영상보다 훨씬 나아요.
더 드시고 싶어요.
<laughs> 언제부터 이렇게 예쁘셨나요?
그래서
<laughs>
여러 가지 의누님들을 만나서 정말 구독자님 만날 거라고 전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제가 너무 영광이네요. 콘텐츠를 진짜 열심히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마구마구 들어요. 저 이제 제가 궁금했던 세션들, 저기 지금 레이저 있는데 어, 요즘에 레이저 장비 되게 궁금해요. 요즘엔 다양한 디바이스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기미, 흑자 같은 것도 질문 정말 많거든요. 앞으로 더 의지 있게 공부하는 걸로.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는 이 큐어젯 무서워 보이긴 하지만 이게 실제로 저희 병원에도 있는 장비거든요. 모공 치료, 저희 안에 있는 스킨 부스터들을 저렇게 밀어 넣는 거예요. 근데 효과는 확실히 좋아서 어, 피가 나야 효과가 있습니다. 음, 이전 시장? 뭐야? 푸드트럭. 여기 봐봐. 이거 먹고 싶은 거 있어? 불초밥 피자. 언니 먹어봐요.
너무 맛있어요.
우리 먹을 때 진심이지. 뭔지 알죠?
그동안 촬영하면서?
음, 저는 과일 주스는 안 먹어요. 저기 이제 monopolar 알에프는 써마지나 이제 저 고주파 치료가 과연 아파야 되냐. 우리 피디님이 그래서 런천으로 해서 대부분 점심을 밥 먹으면서 나옵니다. 럭셔리한 고기. 도시락 진짜 잘 나온다. 그래서 밥이 있고. 음.
음, 단백질. 음, 제일 좋아하는 거 브로콜리.
브로콜리 제일 좋아한다고?
브로콜리만 먹고도 살 수 있어.
제거 브로콜리 드세요.
음.
제 거 드세요.
음. 밥은 안 먹습니다. 너무 단 것만 있어요. 그거 안 먹어. 생선이랑
강의 너무 안 들으신 거 아니에요?
먹고 있어요. 음. 주사를 넣는 걸 보여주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이건 뭐고 이건 뭐예요?
히알루론산이나 핫필러가 요새 뜨고 있기 때문에 그냥 오만 원, 오만 원.
그럼 얼마예요 여기서? 네, 같이 주세요.
하는 거예요?
네, 저는 원래 책 사는 거 이거 얼마나 한 오십만 원 나오는데 책이 비싸요.
오십만 원치 샀다고요?
우리 한 개당 한 이십만 원이에요. 이런 거는 하나도 아까운 게 아니에요.
안면색소 십만 원에 팔만 원.
많이 사면 디스카운트 이런 거 없어요?
그러면은
디스카운트 해주실 거예요? 얼마예요?
사십구만 원이고요.
사십구만 원.
가격 다 적어드려가지고.
어, 오십만 원 나왔어요. 봐봐, 봐봐, 봐봐. 오늘 일정 학회는 다 들어서 끝났습니다. 재밌어서 줄기세포, 제가 또 연구소장이잖아요. 줄기세포에 대해서 궁금했던 점들도 있었는데 그런 것들도 되게 재밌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사실 요즘에 제가 화장품이나 홈 케어에 또 진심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할 수 있는 홈 케어들이 부스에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잘 배워왔기 때문에 꿀팁 같은 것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우리 또 피자 파티도 하고 공부도 먹어야 하는 거니까 이게 갓생러 아니겠습니까? 저희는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